조합장, 처음에 조합장 했을 때 우리 교회에서 안수집사님까지 하셨는데 오늘 드디어 탕자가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하셨는데, 아니 조합장님이 너무 힘들다고 말이야. 나하고 동의도 안 하고 사표 내고 가는 바람에 말이야. 내가 얼마나 고생이 심했는지. 위로 올라오시고 위로 올라오시고. 아니 올라오세요. 괜찮아. 나하고 토크를 해야 돼. 우리 조합장님은 어디서 태어났어요?
아, 장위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육십, 육십구에 사십구 번지입니다.
초등학교 어디 다녔어요?
장위초등학교 다녔습니다.
그럼 자기동에만 몇 년 사셨어요?
장위국민학교 팔 회입니다.
팔에. <laughs> 그리고 <clears throat> 군대 생활을 또 아주 그 애국단체 하셨다며요. 어디서 하셨어요? 군대 생활.
목사님이 말씀해 주시죠.
<laughs> 국군 보안부대에서 장교를 했어. 그러니까 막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애국이 그냥 딸딸 뭉쳐있는 분이에요. 어제 잠깐 나하고 얘기했는데 하도 열받아가지고 전두환 장례식에 자기 혼자 갔다 왔다. <laughs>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근데 조합장님이 우리 여기에 장위 십구 구역의 최초의 조합장이 되어서 그래서 우리 교회 등록하시고 안수집사까지 되셨는데 하도 씻고 막 힘드니까 그냥 도망갔어. 도망갔는데 다시 돌아왔는데 조합장님 내가 부탁드립니다.
예.
다시 조합장 지금 장순영 그만뒀으니까 조합장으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 교회 일 마무리 좀 해주소. 우리 다 같이 박수.
제가 얼마 동안 우리 목사님 착고에 채워줘서 어, 지금까지 떠돌이 생활을 했습니다.
음.
엊그제 장로님께서 비로소 착고를 풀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꼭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앞에서 아, 예배를 어, 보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다쳤던 막 이렇게 달려 다쳤던 마음이 설교하는 데는 안 풀어지는데 찬송가 부르는데 완전히 풀어졌어요. 여러분 진짜 고맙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동안에 우리 교회 안 나오고 조합장 그만두고 나서 어느 교회 다녔어요?
아, 저는 한번 믿으면
음.
아, 이런 성경을 우리 그 전에 그 목사님한테서 이런 말씀 제가 드렸어요. 아, 제가 성경을 앞으로 좀 어, 읽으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성경, 성경을 읽되 이해하거나 해석하지 말고 그대로 있는 대로 읽어라. 그래서 제가 한 서너 번 읽어서 오늘 설교하시는 거를 딱 보고 이거 천 번 읽어도 모르겠네. 아, 진짜 이해가 안 돼요. 근데 새 예루살렘 딱 얘기하시니까 목표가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
예. 그래서 저는 우리 목사님 설교를 들으려고 제 시간 끝날 때까지 여기 올 겁니다. 그리고 물으신 거 제가 저는 한번 어떤 사람 믿게 되면 변할 줄 몰라요. 어떤 면으로 보면 참 바보 같습니다. 지금까지 찾고 채운 날서부터 어제까지 한 군데 다른 교회 간 일이 없습니다. 근데 왜 안 갔냐? 여기 계신 어, 교회 많이 다니신 분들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다른 교회를 가지 않으면 성령이나 심령이 변해서 하나님과 멀어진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다시 돌아와서 보니까 제 마음에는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우리 목사님 있는 그대로입니다. 아까 여기서 아담과 노아과 이렇게 쭉 얘기하셨잖아요.
어.
그런데 맨 마지막에 선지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예수님이, 이거 책에서 성경에서 본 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와 야고보, 요셉을 데리고 무슨 산이요? 아, 맞네요. 그 산에 올라가셔가지고 눈 떠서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아, 이런, 이런 세상에 이런 빛을 본 일이 없어요. 그런데 거기서 두런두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 성경책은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 모사, 모세, 엘리야, 이렇게 세 분이 말씀을 하신다고 제가 성경에서 봤어요. 그런데 그 옆에 목사님이 안 계신단 말이에요, 성경에. 이제 앞으로 성경을 다시 쓴다면 그 옆에 우리 전광훈 목사님 이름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분 때문에 우리나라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제가 시간이 조금 조금 허락될 때마다 성경을 본 그 내용을 감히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